호텔이네. 프리미어 한 리버 체크인했고요. 삼십 층에 Executive King입니다. 일단 로비부터 직원분들이 굉장히 친절하시고 이렇게 직원분들이 짐도 올려주셨어요. 이게 이제 Executive King bed입니다. 이게 이제 전망이 또 중요하잖아. 아, 여기 테라스가 있네. 와, 여기 누울 수 있어. 욕실이 있습니다. 이따가 이제 라운지에서 afternoon tea 먹으러 가요. Afternoon tea랑 welcome tea, 칵테일 마실 수 있나요? Afternoon tea 좋네. 노보텔 afternoon tea. 네, 포함된 어, 칵테일 먹으러 왔는데 칵테일뿐만 아니라 어, 맥주, 생맥주도 된다 그래서 생맥주도 시켰어요. 뭐 커피도 되나 봐, 그지? 맥주, 소다 맥주는 뭘까요? 이거 수박 칵테일입니다. 했는데 알고 보니 이게 포함된 거래요. 오징어 튀김도 맛있고 그 짜조지 스프링롤도 맛있고 그래서 기분 좋아 맥주를 또 두 개 시켰습니다. 과연 아침 조식 먹겠습니다.